맛있는 낙지 김치죽. 아, 음, 동치미 국물. 빨리 먹어야 돼요. 아, 오, 좀 뜨거우니까 살짝 덜어서 덜어서 먹어보자. 음, 음, 어우 뜨거. 맛있지? 이 낙지 김치죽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죽이야말로 죽 중에서 유일하게 이제 환자가 먹으면 안 되는 죽이기 때문에 <laughs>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장염 환자는 이런 죽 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불닭죽도 먹으면 안 되죠. 어, 불닭죽도 먹으면 안 되고. 아... 자동한테 파마첵스를 한 박스 줬거든요. 아직 안 먹었나? 먹었어요? 음. 파마첵스 먹을만해. 먹을만한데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는 맛이야. 근데 이제 파마첵스의 마음에 안 드는 점이라면은 너무 달아. 너무 그 설탕 코팅이 달더라고. 근데 뭔가 이제 단맛으로 묻어버리려는 느낌이었는데 딱히 그러지 않아도 맛있을 뻔했는데. 아,
고양이를 싫어하는 어머니에게 냥이를 끼얹으면 키울 수 있을까?
글쎄요. 근데 뭐 부모님 눈치보다도 역시 동물을 키우는 그거는 이제 내가 책임질 수 있는가, 내가 얘랑 십 년 이상 지낼 자신이 있는가, 그거부터 좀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근데 뭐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죠. 이제 뭐 부모님이 싫어했다가 좋아하시는 케이스도 있고, 원래 싫어하는 사람은 그냥 싫어할 수도 있고, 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고양이에 대한 환상을 가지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은데, 이제 고양이가 주는 좋은 점도 있지만
낙지김치죽인데 김치만 보이길래 뭔가 했네요.
이제 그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것도 역시 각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다른 낙지구나.
아, 오늘 터, 커비 털을 골래줬는데 <laughs> 야, 털 이만큼 나왔어. <laughs> 내가 억지로 뽑은 것도 아닌데, 아, 한 삼 일 동안 이제 털을 안 골라줬더니
김도님 나
무작정 키운다라. 뭐 잘 키우실 수도 있고,
뽀뽀
근데 이제 감당이 안 돼서 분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계속 집에 붙어 있는 사람이니까 음, 이제 커비를 데려왔는데 저는 잘 키우고 있습니다. 젤리는 만지면 무슨 느낌인가요?
난 길 가는데
그냥 사람 살간 만지는 거랑 비슷해요. 좀 더 약간 부드러운 느낌? 아기살 만진 느낌, 약간 어, 아기살 만진 느낌.
우리 집은 엄마가 대책 없이 열대어 가져와서 제가 키워요.
열대어. <laughs> 어, 열대어, 열대어 이쁘죠. 근데 열대어도 생각보다 이게 물 갈아주고 막, 어? 그 난이도가 있던데.
고양이 젤리 밑에 혈관 지나가서 만지면 은근히 따뜻하더라.
무슨 뭐 색을 유지하려면은 뭐 어떤 거를 줘야 되고 막, 음? 그런 게 있더라고. 고양이는 그냥 따뜻해요. 고양이는 원래 좀 체온이 높은 동물인가? 그래서 자, 이제 고양이를 안 키우시는 분들이 고민을 하시는 거 각오하셔야 될 거. 첫째, 집안의 물건들이 제자리에 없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감당할 수 있으면 키우세요.
사촌동생네는 거북이를 키우더라고요. 물 대고 되냐고 물어봄.
파괴될 확률도 높고요. 내가 아끼는 물건들이 박살이 나도 감당할 수 있느냐, 좀 그것도 이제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날리는 털 역시 감당할 수 있냐.
우리 집 댕댕이가 십삼 살인데 삼 살 때보다
아무리 고양이가 털이 없어도 단모종이라고 해도 밥 먹고 털을 생성하는 생물이기 때문에 그 털도 역시 이제 잘 관리를 해줘야겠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털 만드는 동물이에요, 고양이는. 모든 털 짐승이 그런데 <laughs> 진짜 그러니까 그런 모든 거를 이제 고양이한테 화를 안 낼 수 있다면 키우셔도 좋습니다. <laughs> 아, 저는 요새 커비가
형도 맨날 머리털 만들잖아.
방음부스를 먹어대서 저거 저거를 어떻게 좀 막아야 되나, 저거를 그냥. <laughs> 근데 자동집에 가니까 자동은 그냥 포기하고 살더라고요.
의자.
저도 언젠간 그렇게 되겠죠. <laughs> 방음부스가 이미 그냥 스크래처가 됐더라고.
바닥에 고양이.
그리고 좀 그런 게 있어요. 본인이 이제 동물이 자신을 좀 따르기를 원한다면은 고양이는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일단 이 고양이는 개같이 막 이렇게 따르지는 않아요. 막 내가 부른다고 오는 그런 동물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거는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따르는 동물을 원한다면 개를 키우셔야 돼요.
무작정 데려올 경우.
어. 가끔 가다 이제 아주 희귀한 확률로 개 같은 고양이가 있긴 한데 그거는 진짜 말 그대로 로또고 보통은 안 그래요. 그래서 막 이제 동물이 자신을 이제 막 따르기 원한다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그냥 개를 키우시는 게
십 년 키우면 이름 부르면 오고 말도 잘 들음 십 년 존버 기억 기억 기억.
<laughs> 그건 아주 희귀한 경우겠죠. 예, 그런 경우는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어, 맛있는데 근데 다 식었다. 그냥 먹어도 되겠다. 웬 죽이냐고요? 그냥 먹고 싶어서 먹는 거야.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아파서 먹는 죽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냥 맛으로 먹는 죽임. 음. 그래서 장염 같은 거 걸린 사람은
아기 개냥이 키우는데 애교 많은데 십 분마다 놀아달래.
이런 죽은 먹으면 안 돼.
방금 놀아줘.
그거는 몰라요. 새끼 때 개냥이라고 해서 크고 나서도 개냥이 확률은 잘 모르겠습니다.
탈모 아픈 거 맞음.
그건 그냥 놀아달라고 그냥 필요에 의해서 어? 주인을 부르는 것도 확률이 높아요. 기본적으로 고양이의 어, 그 행동 개념이 본인의 니즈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개냥이로 착각하실 수 있어요.
우리 집 거북.
근데, 근데 역시 고양이는 모든 동물이 그렇죠. 개도 그렇고 어?
렉돌은 안으면 인형처럼 가만히 있다고 해서 렉돌이라 부른다.
잡종이 튼튼합니다. 잡종이 건강하대. <laughs> 어, 그래서 잡종이라고 해서 실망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래 살고 건강하기 때문에. 아무튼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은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자꾸 개소리해서 그런지 형밥 비주얼이 개밥 같아요.
음, 아니 근데 너무 맛있어요. 낙지 김치죽은 너무 맛있어. 아, 커비 거기 들어갈 거야? 커비가 왔습니다. 커하. 음.
커비님 오프탈모사우루스 키우느라 고생 많으시네요. 털 빠짐 심한가요? 흥.
아 잠깐, 아까 화장실 안 갔다 왔더니
아니 시펄 나만 고양이 없어. 커비 산책 대신 시켜주고 싶다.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씨 아까 화장실 갈라는데 갈까 말까 하다가 켰는데 금방 갔다 올게요. 어 이제 신우가 이제 오네.
그 어몽 어스인가 하는 게임이 그거냐?
안 되는데.
디시트 같은 게임인가? 야, 그거 할인하길래 샀는데. 아, 마피아 게임이에요? 음, 디시트 같은 거구나. 근데 그런 게임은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해야 돼.
코난타하는 고양이 냥냥.
재밌으려면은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해야 돼. 말 안 하는 사람 있으면 재미없어져요, 그런 게임은.
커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꼭 이제 마피아 게임 하면은 좀 과묵한 스타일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재미 하나도 없습니다. 말 많이 해야 돼, 말. 음. 그 내가 알기로 이제 그런 게임 특이 뭐냐면
라그오리진 일 섭 뚫으려다 퇴근하고 이 섭으로 넘어갔습니다.
이게 좀 이런 게임이 이제 온라인 게임으로 나왔을 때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아는 사람들끼리 하면 되게 재밌어.
똥
괜찮아. 근데 이게 공방에 들어가잖아? 그러면 똥게임 돼요, 진짜. <laughs> 왜냐면은 공방에서는 제대로 의사소통이 될 리도 없고, 어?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다 죽인단 말이야. 그 쓰레기 게임 되는 거지. <laughs> 그래서 공방에서 그런 게임이 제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음, 아주 희귀한 경우.
하면 마피아로 몰림.
할만하다고? 아, 그래? 어, 내 경험상 그냥 뜬금없이 그냥 막 죽던데. <laughs> 음, 시스템이 좀 잘 돼 있나? 아, 어몽어스는 보이스 하면 안 된다고?
보인다.
음. 근데 저는 그런 게임 좀 하면은 저는 약간 그런 포지션이에요. troller 포지션이라서. <laughs> 우리 편 무조건 불리하게 만들어. 내가 하면은 나는 우리 편 무조건 불리하게 만들어. 저 사람 왜 죽였어? 그러면은 어, 관상이 그래배. <laughs> 나 디시트 할 때도 나 이렇게 죽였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말도 맞아. 지금 얘기가 나왔는데 좀 troller가 좀 있어야 재밌어. 다 잘하면은 그냥 공식에 따라서 딱딱 그냥 나와서 노잼이거든. 좀 돌발 상황 만드는 그런 troller도 있어야 재밌어. 음. 물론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건 아닌데 <laughs> 너무 잘하는 사람만 있어도 재미없어요. 좀 바보도 있어야 돼. 고무새는 자기 변론을 어떻게 하지? 어? 후후후 막 이러면 <laughs> 죽기 전에 하고 싶은 말은 후. <laughs> 아, 저기는 어떻게 매달린 거야 대체? 응? 저기 어떻게 붙어 있는 걸까? 응? 어떻게 붙어 있는 거야 저거?
매미가 되고 싶었던 커비.
그러니까 저 이제 문이랑 문 사이에 저 방음부스 재질이 드러난 부분 있잖아. 거기를 지금 다 뜯어내고 있거든요. 근데 저거를 막을 길이 없어. 저 문을 닫지 않는 이상은. 근데 저 문을 닫아봤는데 저 창살 틈 사이로 손을 쭉 뻗어가지고 뜯, 뜯어내더라고.
어, 저 문은 이제 고양이 덧문인데 어, 솔직히 이제 저거 뛰어 넘어올 것 같아요. 높이가 좀 높지가 않거든. 아무래도 이제 저 방음 부스 재질이, 저 방음 재질이 이제 부들부들하고 벽에 붙어 있으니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니 이 스크래처는 어디다 두고, 내가 수직 스크래처도 있고 다 있거든? 어? 캣타워도 두 개나 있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왜? 어디가? 아, 이제 치우고 올게요. 이거 치우고 오겠습니다.